네, 안녕하세요. 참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육십일선에 주가가 올라오면서 사십일만 구천오백 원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포스코홀딩스는 급상승을 보이며 이 최고점인 칠십육만 사천 원까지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렇게 고점을 찍었을 당시에 국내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빠지면서 포스코홀딩스 역시 오후 들어 좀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오전 상승분을 좀 반납한 뒤에 이 오십구만 구천 원까지 하락한 이후 이 육십삼만 원에 종가 마감을 하며 이십육 일 변동성을 굉장히 크게 나타냈는데요. 이날 이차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의 매도세가 좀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양 시장이 큰 하락을 보였어요. 이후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이 전체적인 이 조정의 흐름이 좀 나오며 강한 매수세는 아직까지는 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역시 이십칠 일까지 조정 이후 다시 이 육십오만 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이 육십만 원에 저항이 좀 강하게 잡히면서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보인 상황이에요. 이후 육십일선까지 좀 이탈이 나오면서 이백사십일선까지 급락을 보이다가 다행히 이 이백사십일선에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이 사십만 원에 저항이 잡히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가 나왔습니다. 이후 칠월 십이일부터 상승을 보이기 시작한 뒤에 빠르게 최고점을 찍었었습니다. 이차전지 후발주자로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준 모습이었는데요. 현재 오십만 원까지 이탈이 나왔지만 포스코홀딩스는 사십만 원 이하로의 하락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예요. 리튬 가치가 이번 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조정 이후 가장 크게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는 만큼 현재 이 조정은 오히려 이 저점, 저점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국내 시장이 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굉장히 큰 하락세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 이 공매도를, 공매도를 전면 금지를 했습니다. 내년 유월 이십팔일까지 공매도가 금지됐는데 이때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또한 좀 강한 반등을 보이며 오십만 원을 회복했어요. 이후 지수는 다시 조정을 받았지만 현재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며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전 코로나로 인해 큰 하락을 보였을 당시에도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었죠. 이후 양 지수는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정말 대시세 장이 나왔는데요. 이번 또한 충분히 큰 반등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포스코홀딩스가 작년 이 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이십조, 이십조 일천억 원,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를 했는데, 포스코홀딩스 측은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포항제철소의 완전 가동 정상화 및 판매 정상화로 분기 영업이익 일조 원대를, 일조 원대를 회복했다고 밝혔어요. 이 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은 일 분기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 초에 포항제철소 침수 복구 완료 이후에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철강 생산과 판매 정상화에 따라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일 분기보다 팔십팔 퍼센트가 좀 급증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일시적인 글로벌 철강 경기 호조와 이에 따른 판매가 상승 기조를 보였던 이십이 년 이 분기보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감소했지만 이십 년 이후 평균 분기별 실적을 상회하는 수준을 달성했어요. 그만큼 포스코그룹의 미래 사업에 대한 이 기대감이, 이 기대감이 주가에 이제 반영되는 만큼 포스코그룹은 이 국내 시장에서 이차전지와 리튬 관련 선두기업의 반열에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철강, 이 철강 경기 회복까지 기대가 되는 만큼 포스코그룹의 주가는 현재 상승할 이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포스코홀딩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 포스코 센터에서 그룹 이차전지 소재 사업 이 성장 비전과 목표를 발표하는 제이 회 포스코 그룹 이차전지 소재 사업 이 밸류데이를 개최했죠. 포스코홀딩스 정기섭 전략기획총괄은 이차전지 산업 초기에 소재 사업 집중 투자로 글로벌 시장을, 글로벌 시장을 선점할 것이며 특히 향후 삼 년간 그룹 전체 투자비의 사십육 퍼센트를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 집중 투자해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본격적인 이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국내외 기관 투자가 및 증권사 애널리스트 등 이백여 명이 참석을 했어요. 이번에 새로 발표한 이차전지 소재 분야 이천삼십 년 성장 목표를 제가 한번 살펴보면요. 포스코그룹은 리튬 생산 능력 총 사십이만 삼천 톤, 매출은 십삼조 육천억 원, 고순도 니켈 이십사만 톤 확보와 이 매출 삼조 팔천억 원, 리사이클링 산업을 통한 이 리튬, 니켈, 코발트 등 칠만 톤 생산 능력 확보와 매출 이조 이천억 원, 양극재 이 백만 톤 체제 구축과 매출 삼십육조 이천억 원, 그리고 음극재 이 삼십칠만 톤 체제와 매출 오조 이천억 원, 그리고 차세대 소재 구천사백 톤, 매출은 일조 원 등 이천삼십 년까지 총 매출액 이 육십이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 염호 삼, 사 단계를 동시에 개발해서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염호 리튬 십만 톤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니켈 사업에서는 경제성 확보가 용이한 인도네시아 등에서 이 재련 사업장 및 기술 개발로 공급망의 안정성 확보와 아이알에이 등 글로벌 무역 장벽에 유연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고요. 리사이클링 사업에서는 핵심 시장인 유럽, 미국 등지에 글로벌 허브를 구축해서 폐전지에서 원료를 가공해 다시 고객사에 공급하는 친환경 리사이클 생태계를 선제적으로, 선제적으로 구축할 계획입니다. 양극재 사업에서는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해서 질적, 양적 성장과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특히, 특히 국내, 국내 중심의 생산 직접화로 투자 경쟁력을 확보하고 고객사들과 이 파트너십을 확대해 수주 기반 글로벌 생산 능력을 증대시킨다고 해요. 또한 이 음극재 사업에서는 이 천연, 인조 흑연, 실리콘계 등 전 제품의 생산 판매 체제를 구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세대, 차세대 사업은 이 전고체 전지용 고용량 음극재로 이 리튬 메탈 음극재 사업을 계획하고 있고요. 고체 전해질은 이 포스코 제이케이 솔리드 솔루션의 생산 라인 기반 단계적인 생산 능력 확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작년 대비 추가로 목표를 상향하고 더 많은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이 수산화 리튬이 이 광석 리튬에 비해서 효율이 좋고 품질이 좋은 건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 이 수산화 리튬을 만들 수 있는 염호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봐도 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수산화 리튬을 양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규모의 pond가 좀 필요한데요. 포스코가 이 일 단계 상업 생산을 위해 조성 중인 pond는 총 면적만 축구장에 약 오백 개, 축구장에 오백 개에 달하는 오백 헥타르예요. 사람이 사는 곳에는 이제 pond를 통한 자연 증발 공법을 활용하기가 좀 불가능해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이 포스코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이 안데스 고원은 그야말로 천혜의 환경이죠. 먼저 관건을 확보했던 호주 기업이 망설이는 사이에 이 포스코가 좀 공격적으로 딜에 들어갔었는데요. 이천십팔 년 이 삼천억 원, 이억 팔천만 달러 정도를 들여서 포스코가 이 관건을 확보했고요. 이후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이 일 단계로 일조 원을 일조 원 투자를 결정했어요. 회장 취임 전 포스코 퓨처엠에서 이미 리튬 사업의 밑그림을 좀 그려놨었는데 데모 플랜트를 돌려 확인된 염호의 리튬 함유량은 당초 예상을 굉장히 뛰어넘었죠. 이 오재훈 포스코 아르헨티나 디피 생산실장은 이 염수 일 리터에 리튬이 영 점 구 그램, 영 점 구 그램 정도 함유되어 있는데 삼, 사 개월가량 pond에서 증발시키면 일 리터당 사 그램 정도로 농도가 높아지고요. 이후 공장 설비를 통해 리튬을 추출한다고 합니다. 이 포스코는 이천십 년 되게 예전부터 리튬 생산 기술의 개발에 좀 착수했어요. 이 염수와 광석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이 독자적으로, 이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광양 율촌 산단에 이 연 사만 삼천 규모 리튬 생산 공장을 착공했죠. 이 이천이십오 년 이 살타 이 단계 투자가 마무리되면요, 포스코의 총 리튬 생산량은 십만 톤까지, 십만 톤까지 늘어납니다. 이 포스코는 한국과 아르헨티나, 호주 등을 묶어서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리튬 생산량 삼십만 톤 체제를 완성시킨다는 계획을 세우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효율이 좀 높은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되기까지는 현재부터 최소 이 전고체 배터리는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전까지는 이 리튬 이온 배터리의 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포스코가 리튬 시장에서 지금부터 뭐 십 년, 이십 년 정도 치고 빠진다고 해도 지금 이 바로 적기예요. 만약 상용화 검증이 끝난 리튬 이온 배터리의 시대가 예상보다 더 길어지면 포스코의 살다 투자는 포스코그룹이 이천삼십 년 표로 추진 중인 매출, 철강 비중 사십 퍼센트, 친환경 소재 사십 퍼센트 달성에 천병이 되는 거예요. 현재 아이알에이로 인해서 이 포스코가 아르헨티나에서 쏟아낼 리튬을 향해서 이 미국 내 배터리 생산 기지를 둔 한국 기업들은 물론 이 미국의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일제히 포스코 홀딩스에, 이 포스코 그룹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가지고 있는 리튬의 가치는 정말 어마어마해요. 포스코그룹의 이차전지 value chain을 보면 이 포스코홀딩스가 이십일 년 호주 블랙록 마이닝 지분 약 십오 퍼센트를 확보하면서요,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사업 개발 및 트레이더 역량을 발휘해서 포스코 퓨처엠에 장기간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사업 구조를 만들면서 이 value chain을, 이 value chain을 완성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사업 개발과 투자를 진행하고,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와 음극재를 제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원료 공급과 이 트레이딩을 담당하죠. 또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폐배터리 사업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업체인 이 포스코 에이치와이 클린메탈에 블랙 파우더를 공급하면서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에도 도전을 하고 있어요. 이 블랙 파우더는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시 얻을 수 있는 이 니켈, 코발트, 망간 등 혼합물로 이차전지 배터리 양극재, 양극재의 원료로 재사용이 되는데, 수명이 다한 이차전지 셀을 분리해서 이 블랙 파우더를 좀 추출하고요. 다시 양극재 원료로 판매하는 사업으로 부가가치가, 부가가치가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폐배터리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글로벌 팔십여 개의 네트워크를 활용할 계획이에요. 그만큼 모든 부분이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진국을 중심으로 이 각국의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을 굉장히 지금 서두르고 있는데요. 이 태양광 에너지, 풍력 에너지 등 더불어서 이 친환경 에너지로서 수소 에너지의 중요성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 수소 에너지, 이 수소 에너지 사업에 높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 삼성 엔지니어링, 한국남동발전, 한국동서발전, 그리고 이거 태국 석유가스 에너지 기업인 이 피티티이피 등 이제 여섯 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면서 이 오만 하이드롬과 그린수소, 그린수소 개발 및 사업 관련 계약을 이번에 맺었죠. 수소는 생산 방식과 친환경성에 따라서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그리고 이렇게 그린 수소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현재 생산되는 수소의 구십육 퍼센트는 화석 연료로부터 수소를 생산하는 이 그레이 수소예요. 이 그레이 수소는 천연가스의 주성분인 이 메탄과 고온의 수증기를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이 수소와 이 이산화탄소를 생산합니다. 현재 가장 궁극적인 청정 수소 에너지로 평가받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그린 수소죠. 이 그린 수소는 물을 전기분해해서 얻어지는 수소인데요. 이 태양광 또는 풍력을 통해 얻은 전기 에너지를 활용해서 물을 수소와, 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합니다. 그린 수소는 수소 생산 과정에서 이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전혀 없기 때문에 궁극적인 친환경 수소로 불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각국은 이 그린수소 생산과 사용을 장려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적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포스코홀딩스는 이 그린수소를 활용해 수소 환원 제철, 청정 무탄소 전력 생산 등에 활용할 계획으로, 이를 위해 포스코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포항에 수소환원제철 시험 생산 라인을 착공하고 삼십일 년부터는 수소환원제철을 본격적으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차 전지만큼 이 그린 수소는 중요한 친환경 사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 포스코 그룹은 국내에서 가장 선두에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현재 포스코홀딩스는요, 미국 증시, 미증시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주가가 상장 이후 두 배가, 두 배가 넘게 올랐는데 본업인 철강 부문 이 업황 회복을 바탕으로 이차전지 종합기업으로 시장에서 이 재평가를 받다 보니까 미국 뉴욕 증시 나스닥에 상장된 이 국내 기업 종목 중에 작년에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는요, 이차전지 value chain 구축 완성 단계에 이 접어든 이 포스코 그룹의 지주사란 점이 미국 증시 투자자의 호심까지도 잡은 것으로 평가된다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에이디알에 대해 이 분석한 스물한 명의 애널리스트 중 열세 명이 매수, 그리고 세 명이 비중 확대 의견을 내놓았다는 점이 굉장히 눈길을 끕니다. 비중 유지와 매도 의견을 제시한 애널리스트는 두 명과 세 명에 불과해요. 그만큼 미국 시장에서도 이 포스코 기업에 대한 가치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포스코 그룹이 광석 리튬에서 이 수산화 리튬을 뽑아내는 상업 생산 공장을 국내에 처음으로 준공을 했죠. 포스코 그룹은 이번 이 수산화 리튬 공장 준공을 시작으로 광석 리튬 생산 능력을 이십이만 톤까지 확대할 계획이에요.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 이 수산화 리튬 공장을 준공함으로써 그간 정량 수입에 의존하던 수산화 리튬 생산을 이 국산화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광석 원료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자체 기술 또한 개발 적용했는데요. 지금 이 증권가에서 이야기하는 목표 주가가 육십육만 원입니다. 지금 가격은 정말 굉장히 저평가가 돼 있다는 거죠. 포스코그룹의 가치는 국내 기업 중에 거의 원탑으로 가장 선두에 올랐다고 볼 수 있어요. 수급을 한번 보면 기관과 금투, 사모펀드 쪽에서 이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세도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기타 법인 쪽의 매수는 보통 자사주 매입이나 이 세력들이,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만큼 이 부분의 매수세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에요. 현재 외국인과 연기금은 매도세가 좀 우위에 있는 모습인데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십칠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매도를 이어가며 오랫동안 좀 비중은 축소했어요. 이 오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단기간에 매도하며 현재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완벽한 매도 이후 최근 들어 다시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이번 하락으로 인해 이 박스권 하단이었던 부분이 이 오십오만 원에 지지는 무너지며 이 오십만 원까지 이탈이 나왔지만 하락세가 좀 현재는 주춤한 모습인데요. 현재 이렇게 사십만 원의 이탈은 나오지 않고 이백사십일 선의 지지를 잘 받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만큼 이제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사십만 원 이하로는 더 이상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현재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주들 중 이 고점 대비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보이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실체가 없고요. 테마로만 엮이면서 큰 상승을 보였던 종목들이 하락을 보이면서 이제는 이차 전지와 리튬의 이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리튬과 이 이차 전지 value chain까지 보유하고 있는 만큼 국내에서 가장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가 되는 기업이에요. 그만큼 이 다시 이차 전지 대시세 장세가 이어진다면 포스코홀딩스는 정말 가장 큰 시세를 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이 육십만 원 부근에 많은 매물이 쌓여 있는데요. 이 고점의 매물들이 아직까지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이 물량을 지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한 이 이십일선에 좀 안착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점을 찍고 추세가 좀 우상향이 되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 또한 좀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현재 이 미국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이랑 국채금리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고요. 국내 시장은 이 공매도까지 좀 금지를 했죠. 공매도로 인해 주가가 오르지 못했던 이 포스코홀딩스에게는 당연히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아마 이번에 이 오십만 원을 다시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나, 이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제 정보하고 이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에 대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다 무료로, 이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방향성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